이 책은 그런 수험생분들에게 필요한 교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책 중에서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오늘 같이 리뷰할 교재는요, 패스실전영문법 555입니다. 우리 수험생분들 중에서 문법 이론은 많이 봤으나 자주 출제되는 문법 포인트와 문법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제가 이 교재를 추천하는 이유는 공무원 문법 문제는 비교적 정해진 형태로만 문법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래서 많은 수험생분들은 문법 이론서를 보고 나서 문법 유형별 문제집을 푸는데요. 이 책은 그런 수험생분들에게 필요한 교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책 중에서도 공무원, 경찰, 소방 수험생분들에게 패스실전영문법 5를 추천하는 이유는요, 시중에 있는 문법 이론서, 출제 포인트, 단원별 문제집, 랜덤 문제집을 풀어도 문법을 틀리는 수험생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실제로 수험생분들의 질의응답을 받고요, 문법 교재들을 살펴보니까 의외로 빠진 부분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이 교재는 내용이 알차고요, 여러분들이 이 교재를 확실하게 활용할 수 있다면 문법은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 교재의 장점 첫 번째는요, 문법 포인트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반 문법 교재들을 보면요, 문법 파트별로 문제를 풀어도 다른 파트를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우가 많고요, 결국엔 문법 포인트가 섞이기 쉽습니다. 반면에 이 책의 구성 요소인 진도별 해시체크 111 파트에서는요, 관련 포인트 위주로 단원별 적용 및 정리가 쉽습니다. 장점 두 번째는 단권화입니다. 실제 일반 포인트 교재들에서 빠진 세세한 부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단권화 정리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이 교재에서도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 교재는 이론 부분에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독학을 하기 전에 기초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기초 문법을 먼저 공부해 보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반면 나는 해설이 부족해도 볼 수 있다 하시는 수험생분들에게는요, 해설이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아서 오히려 단권화하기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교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교재의 출판사는 웅비출판사이고요. 가격은 28,000원이고요. 교재는 제법 두꺼운 편입니다. 교재의 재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교재의 특징은 이론과 포인트 문제가 많은 편인데요. 그럼 같이 한번 패스실전영문법 555 구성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도별 해시체크 111과 랜덤형 예상문제 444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수험생분들을 지도했을 때 문법을 하나하나 나눠주는 게 상당히 효율적이었습니다. 진도별 해시체크 111은요, 문법 포인트와 단원별 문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고 나면 우리 수험생들이 문법 포인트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진도별 해시체크 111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1회독 하실 때는요, 이 이론을 암기하지 마시고 먼저 이해 위주로 보시고 이해도부터 암기하시는 것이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대신 단원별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면서요, 많이 틀릴 수 있어요. 틀린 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점은 바로 옆에다 간단하게 출제 포인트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출제 포인트를 적는 건요, 머릿속에 출제 포인트를 정리하기 위함입니다. 실전 시험에서는요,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문법 문제를 보자마자 머릿속에 정리되어 있는 문법 포인트들을 바로 끄집어내셔야 합니다. 따라서 단원별 문제를 푸시면서 적용 연습도 해보시고요. 출제 포인트를 정리하면서 이해독부터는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공무원 수험생분들이 단원별 문법 문제를 풀면요, 파트별로 답이 뻔히 보이기 때문에 단원별 문법 문제를 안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답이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수험생분들이 문법 포인트를 출제 포인트 위주로 직접 적용해보고 출제 포인트를 적어봐야 자신의 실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과정 없이 여러분들이 랜덤형 문제를 들어가면 문법 포인트가 섞이기 쉽고요. 그럼 실전 시험에서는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포인트를 끄집어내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은 랜덤형 예상문제 444 관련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유형은 빈칸 채우기 유형입니다. 다양한 문제를 연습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틀린 밑줄 찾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각각 포인트를 단원별로 연습을 해야 이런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험생들이 많이 틀리는 맞는 틀린 문장 고르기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풀고 나서 출제 포인트를 직접 적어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영작 유형 문제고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문제들을 풀 수 있습니다. 랜덤형 예상 문제 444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때는 진도별 시체크 112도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20분 정도는 진도별 시체크 111 복습하시고요. 40분은 랜덤형 예상 문제 444를 푸시고 나서 간단하게 출제 포인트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진도별 시체크 111과 랜덤형 예상 문제 444를 자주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교재를 학습하신 후에는요, 문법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고요. 단원별 랜덤형 문제를 연습함으로써 여러분들의 문법 고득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패스실전영문법 5 교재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교재를 활용하면서 궁금한 점과 리뷰가 필요한 교재가 있으시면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상큼유자TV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반드시 구독해 주시고요. 수험생활에 유익한 정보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다들 열공하세요.